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의 자만심과 우월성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승만은 천팔백칠십오 년 황해도 평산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성장합니다. 이승만의 집안은 양녕대군의 방계 십육 대 손으로 왕손이지만 어려서 매우 가난하게 자랐습니다. 당시 신문학을 가르치는 배재학당에 입학하여 영어를 배우게 되면서 서양 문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독립협회에 가입하여 개화운동에 앞장서게 되며 이로 인해 감옥에 투옥됩니다. 감옥에 있는 동안 영어사전을 만들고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저술합니다. 이승만은 고종의 특사로 미국에 간 후 미국서 공부하면서 미국에 머물게 됩니다. 미국에 있는 동안 프린스턴 대학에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습니다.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임시정부가 들어서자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나 독립운동의 방향을 놓고 격론을 벌이다가 결별 후 따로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승만은 어려서부터 자만심과 우월성이 매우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몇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 이러한 사례를 살펴보면 미국 유학 시절에 프린스턴 대학이 주최하는 만찬에 참석한 이승만은 단아하고 우아한 자세로 파티에 묵묵히 있다가 본인을 소개할 때는 Prince of Korea라고 하여 당시 사교클럽의 유명 인사들은 이승만이 왕자인 줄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조선말 시대의 양반, 특히 왕손이라는 사실은 전통적 유교사회에서 이승만에게 대단한 우월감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이승만은 하와이에 있던 독립운동가인 박용만의 초대로 하와이로 가서 잡지를 창간하고 한국학교 교장으로 있으면서 민족주의와 민주주의를 가르칩니다. 박용만은 과거 독립협회 개화운동 시절 같이 감옥에 있었던 소위 감옥동기입니다. 박용만은 한국의 독립쟁취는 무력투쟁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여 하와이에서 군관 양성소를 운영합니다. 비록 규모가 작고 무기도 부족한 상황이지만 박용만은 독립을 위해서는 무력을 증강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오로지 외교적 노력을 통해서만 독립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여 박용만과는 결별하게 됩니다. 또한 하와이에 기반을 둔 안창호의 국민회의와도 대립을 하여 안창호를 비난하면서 하와이에서 주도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승만은 자기 주도하에 모든 조직이 운영되어야 하며 자기의 의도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비방과 모략을 동원하여 상대방의 굴욕을 강요합니다. 정치가로서의 이승만은 타협과 수용 능력이 부족하고 상당히 권력지향적이며 우월적이면서 독선적인 태도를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이승만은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의 소리라는 방송을 통해 조국 동포들에게 조만간 일본은 망할 것이며 우리가 기어이 독립을 쟁취하게 될 것이니 희망을 잃지 말고 싸워나가자라고 호소합니다. 이러한 방송은 당시 국내에서는 미국과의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한다는 일방적 주장만 듣는 상황이었는데 몰래 라디오를 청취하는 사람들이 일본이 미국과의 전쟁에서 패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이 사실을 서로 알리기도 하였습니다. 박헌영은 조선공산당 창당 멤버이며 일제말기 경성 커뮤니스트, 일명 경성콤이라는 지하조직을 결성하여 끝까지 공산주의 운동을 벌여왔던 공산주의 지도자입니다. 공산주의 운동이 더욱 탄압을 받게 되자 광주의 한 벽돌 공장 인부로 위장 취업하여 은둔 생활을 합니다. 위장 취업 삼 년 동안 벙어리 행세를 하는데 공장 간부나 직원들도 박헌영이 정말로 벙어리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박헌영의 위장술은 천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헌영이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감옥에 가게 되자 미친 사람인 척합니다. 자신의 대소변을 벽에 칠하면서 미친 사람인 척하자 처음에는 일본 경찰도 박헌영이 쇼를 하는 줄 알고 무시하지만 이러한 미친 행동을 계속적으로 하게 되자 일본 경찰은 박헌영이 고문을 받고 정신 이상이 되었다고 판단하여 석방을 하게 됩니다. 박헌영은 석방되자 바로 만주로 가서 조선공산당 청년 조직을 결성하여 공산주의 운동을 계속합니다. 해방 후 천구백사십육 년 박헌영은 위조 집회 사건, 일명 정판사 사건으로 수배령이 내려지자 남한을 탈출하게 되는데 장례식을 핑계로 관속의 시체인 양 위장하여 황해도 해주로 갑니다. 이렇듯 박헌영은 대단한 위장술과 공산주의 활동에 대한 열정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박헌영은 사람을 직접 만나서 설득하는데 대단한 재주를 가져 삼십 분이면 자기 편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해방 후 이승만이 미국에서 귀국하자 이승만을 회유해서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박헌영이 이승만을 만나기 위해 찾아옵니다. 박헌영에 대한 과거 행적을 들은 이승만은 박헌영을 그다지 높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박헌영이 사무실에 들어서자 이승만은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박헌영은 창밖을 내다보고 있는 이승만이 자신이 사무실로 들어온 것을 모르는 줄 알고 한동안 이승만이 알아챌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이승만이 뒤를 돌아보지 않고 계속 창밖을 보고 있자 박헌영은 헛기침 소리를 내며 자기가 찾아온 것을 알립니다. 그러자 이승만은 그제서야 박헌영이 온 것을 안 듯 그를 반갑게 맞이합니다. 실제로 이승만은 박헌영이 방문하였다는 사실을 비서로부터 보고받았지만 창밖을 보면서 그가 찾아온 사실을 모르는 채 하는 기싸움을 벌입니다. 그러나 이내 박헌영의 손을 잡으면서 얼마나 고생하였느냐 라며 눈물을 보이니까 박헌영은 박사님이야말로 해외에서 얼마나 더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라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사실 이승만은 안면 근육 신경증의 증세가 있어 눈 주위의 근육을 실룩거리는 습관이 있어서 눈에 잘 눈물이 맺힙니다. 박헌영은 이승만의 연출된 행동에 오히려 감동받아서 정작 본인이 주도하는 인민공화국의 대통령으로 와달라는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이승만이 주도하는 독립촉성중앙회의 모든 세력이 뭉쳐서 대동단결하여 민족이 함께 독립국가를 건설하자는 데 동의하게 됩니다. 박헌영은 일제강점기 국내에 주로 거주해서 공산주의 활동 및 독립운동을 하였기 때문에 일본 경찰에 의해 체포되고 감옥에 가지만 이승만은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했기 때문에 독립협회 때 감옥에 간 이후로는 투옥된 적이 없었습니다. 면담이 끝나고 박헌영의 비서가 이승만과의 면담 결과를 물어보자 그제서야 자기가 이승만을 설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설득을 당하고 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박헌영은 무릎을 치면서 이승만은 꼬리가 아홉 달린 늙은 여우라며 한탄합니다. 이승만은 이렇듯 노련하게 상대편을 설득하면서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재주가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